대한민국 대표 가수들이 삼삼한 우리 가요를 선사하는 쇼 삼삼 트로트에 시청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천이십오년 사월 육일 일요일 오전 열한 시 파주 다빈치 스튜디오에서 펼쳐지는 쇼 삼삼 트로트는 아름다운 하모니 뮤지코러스단과 화려한 안무의 디돌스 무용단이 함께하며 엠씨 루비 안성조 은숙의 사회로 김훈, 송기상, 현당, 이진관, 위일청, 유진표, 보석과 루비, 민지, 왕소연, 윤쾌로, 나성웅, 장계현, 유미, 이부영, 서원섭, 미녀와 야수, 견우와 직녀, 송란, 김성호, 한별이, 이나경, 전진아, 루나, 이로사, 이성, 찬방, 윤시원, 황신혜, 송도근, 김성대, 이아신, 정애리, 윤희, 원종숙, 신은주, 김영화, 박종선, 유성, 엘리, 안은순, 이재영, 장영주, 이순덕, 한기백, 여의주, 조남채, 왕보경, 한금옥, 나진설, 진솔진, 이혜주, 천소리, 전옥경, 정국민, 제이에스, 돌산준, 이유란, 권기자, 이명숙, 최재성, 남인성, 박태진, 미아, 정옥란, 정미, 백송이, 최민, 김성례, 김찬식, 박용철, 초희, 윤문원, 대박나라, 차국진, 나영임, 다정, 황금나나, 선미, 이차연, 김분순, 김시현, 이 출연해 즐거운 우리 가요를 들려드립니다. 이 프로그램은 친환경신문, 쇼 삼삼 트로트 노래교실, 안산 조수경 에스지 스크린 골프장, 가평 렌트카, 한국환경신문, 대한미용기기협동조합, 수엔터테인먼트가 함께합니다.